여러분 모두 성하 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신 후 댓글을 남겨주시면 짠! 최고급 롤 페이커 선수 마우스를 총 열 명에게 무료로 드립니다. 셋! 발! 발치열수. 자, 여러분들 징크스 덫스킬에는 AP 계수가 있습니다. 즉 AP 계수가 있기 때문에 주문량을 간다면 덫들이 무지막지하게 많이 나온다면 밟으면 무조건 찍! 사망입니다. 톰과제리 시청 경력 십오 년 쥐덫 설치 전문가입니다. 덫 설치만큼은 풍수 지리설에 입각하여 정확하게 설치합니다. 현실에서는 세스코로 집에 있는 벌레를 청소하죠? 저는 덫으로 협곡 청소합니다. 성스코 개점.
팔 데스 미만으로 승리해줘요.
무조건 팔 데스 이하 무조건 갑니다. 상대가 사람 암살자 두렵지 않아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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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이팅! 바로 이그! 살짝 피해줍니다. 평타 툭! 메모리 짓고요. 까이팅! 까이팅! 뿡! 뿡! 넌 이미 죽어있다. Oh my god! 전면에 찌렁! 안녕. 뿡! 뿡! 신난다? 리신님 블루 자유 이용권 드립니다. 사랑합니다. 별 말씀을요. 원, 투, 쓰리. 블루투스 and 더블 cheers and 잔 cheers. 뭐야 이거? 죽어! 죽어! 어. 뭐 쿨하게 죽어! 뭐 리액션 죽은 건데 여러분 죽어요 그냥. 어. 쿨하게 죽자 뭐. 팔 데스 여러분 이하면 할만해요. 팔 데스 이하면 나 팔 데스 아직 안 했잖아. 여러분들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에요. 헤! 다 보였지롱! 까이띵 까이띵 까이. 바로 피해줍니다. 까이. 뭐야 뭐야 저 뭐한 거야? 어 뭐야? 잡으라고요? 뻥뻥뻥이요! 에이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에이. <laughs> 와, 다 오는 거 봐 이거. 와, 다 오는 거 봐. 야스오, 탈론, 오른. 와, 이게 진정한 성시훈 사랑 메타구나. 중요한 게 여러분들 사랑이 좀 과도하면 이런 문제가 생겨요. 여러분들 우리 연애보시면 아시겠지만 사랑이 약간 좀 잘못된 방향으로 가잖아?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된다? 좀 집착이 심해진다던가 아니면 구속한다던가 약간 이런 게 생기거든요. 예, 약간 지금 그런 상황입니다 여러분들. 제가 집착당하고 구속당하고 저만 죽이려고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이거 사랑치고는 좀 과격하지 않나 이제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 징크스 덫의 단점이 하나 있네요. 지금 현재 징크스 덫 딜이 지금 삼백 대거든요. 중요한 건 평타이 구십사 여러분들. 미니언 안 먹어져요. 안 먹어져. 아 이거 안 먹어져 이거. 이거 언제 다 먹어 이거. 여러분들 제가 죄송한데 경호원 데리고 다닐게요. 아 우리 블라디미르님 기사의 맹세를 가가지고 저 지켜주겠다고. 오케이, 지금부터 제 옆에서 경호 시작합니다. <laughs> 야 든든하다. <laughs> 아 이게 든든하지. 아 기분 좋아. 어 너무 기분 좋은데? 와 있는 거 봐. 와 무서워요. 아니 난 경호원이 있다고? 어, 와봐 와봐 경호원 있을까? 와봐 와봐 와봐. 응 탈진 있어. 빵!
쟤도 죽겠는데? 나 쟤, 쟤도 죽을 것 같은데? 경원 딜을 부탁할게요. 어, 제발 제발 제발. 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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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제발 제발 제발. 아, 감사합니다. 야, 이거 이거나 이거나 먹어라. 뿜. 이게 바로 여러분들 경험 메타군요. <laughs> 아이고 행복하다. 너무 행복하구만. 본격 망한 뉴메타 징크스 살리기 프로젝트요? 여러분들 사실 저분들이 저만 노려가지고 뉴메타가 망할 뻔했거든요. 네, 근데 지금 강제로 살려주고 있어요 여러분들. 경호원 메타로 인해서. 경호원님들 갑시다. 우리 경호원님들 갑시다. 더 설치 뾰로롱. 뒤에 볼까? 좋아요. 뒤에 뒤에 보셨죠? 뒤에 보셨죠 여러분들? 어, 뒤에 진짜 평타, 내가 평타딜 너무 약한데? 어. 이거 잡으라는 거 말라는 거야 이거. <laughs> 와, 이게 여러분들, 어, 블러디가, 와, 와, 나, 나, 나 진짜 사랑 느끼겠는데? 여러분 참고로 여러분 징크스 딜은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 주변 적들이 일 점 오 초에 걸쳐가지고 이백이십 더하기 육백오십 딜 넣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딜이 천천히 들어갑니다. 와, 두 명의 호위무사 여러분들. 내가, 내가 두 명한테 설레면 나 누구한테 가야 되는 거지? 여러분 그렇다고 제가 두 명을 다 좋아할 수는 없어요. 왜냐면 그건 어장이 되니까 그거는. 네. 그럼 나는 누굴 선택해야 되지? 내가 퍼스트지? 아, 내 거야. 아, 아, 아 이거 어떡하지? 아, 이게 인기가 많아도 좀 그렇구나. 아, 이거 큰일 났네. 나 미니언을 먹여줄 수 있는 거 자상하다고? 이거 보여? 딱 말해 오빠. 나야 쟤야. 아, 음... 진짜 어이가 없네. 미안한데 둘 다 안 좋아해요. 그래도 계속 나 좋아할 사람은 뭐 좋아하시던가 하세요. 여러분 전 누구다? 상남자니까. 난 마음을 분명히 표현했습니다 여러분들. 내가 사랑하는 건 우리 시청자분들과 구독자 여러분들밖에 없다. 여러분 현재 징크스 덧딜 약 구백칠십 정도가 됩니다. 덧딜! 제가 덧딜이 굉장하죠? 피가 엄청 많이 달았어요. <laughs> 어이가 없네. 넌 이미 죽어있다. 굿바이. 여러분들 혹시 그런 분들이 있어요. 시온님 이건 컨텐츠 망했으니까 안 올릴 거죠? 아니요. 저는 여러분들 여러분들한테 솔직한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어요. 가끔은 컨텐츠 뭐다? 망할 때도 있는 거야. 그럴 때 어떻게든 끌어가느냐에 따라서 달라지겠죠. 여러분들한테 되게 진실된 남자입니다. 지금 이렇게 약간 뉴메타 망하고 이제 버스 타는 건데 이런 것들까지 전부 거짓 없이 보여드립니다.
이동민님 후원 감사합니다. 헝하오 오랜만에 와서 죄송해요.
발봇! 아니 여러분들 저는 정말 여러분들한테 모든 모습을 다 보여드리고 싶어요. 가끔은 이렇게 컨텐츠가 망할 수 있다는 점, 하지만 이런 컨텐츠가 망했음에도 불구하고 제가 어떻게든 이제 이끌고 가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재밌는 영상을 보여드리기 노력한다는 점, 이런 것들을 다 보여드려야 된다고 저도 생각해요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이 영상 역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망한 컨텐츠 되살리기 프로젝트 첫 번째 간다. 매드무비 노래 시작. 든든든 사비빼빠 뿌뿌빠우 뿌뿌뿌빠우 빠빠로빠우 드사나빠우 베이비.
N U N U N U N U N U N U N U N U N U. 와, 이거 AP 징크스 여러분들, 와, 딜 봐, 딜 봐. 와, 단무지로 minion 때리는 것 같아. 아니면 그냥 내가 minion이야, 그냥. 이거 내가 지겠는데? 오! 아! 야, 근데 이분 대단하다. 사십칠 분 동안 나만 노리고 있어. 이분도 대단해, 여러분들. minion 먹을 때 있으세요, 형님. 저도 덫이 minion에 들어오면 좋겠어요. 음, 근데 덫이 minion에 안 들어가요. 여러분들 안 들어가요, 여러분들. 터지면서 들어간다고? <laughs> 아, 여러분들 저를 자꾸 속이시려고 하는 것 같은데 거짓말을 치시면 안 되죠, 여러분들. 자, 해볼게요, 제가 여러분들. 오! 와! 야, 이거 진짜 와! 이거 진짜 와! 와! 우와, 뭐야! 진작에 쓸걸. 어. 너무 안 좋다고, 여러분들. 여러분들, 참고로 성신의 new meta는 약간 좀 약 파는 것도 있지만 좋은 것이 아니라 완전 나쁜 것도 직접 제가 해보고 경험해드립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오, 라바돈네 메자이 stack이 완성됐습니다. 자, 현재 덧딜 천삼백 들어갑니다. 여러분, 제가 했던 new meta 중에 가장 어려운데요. 솔직히 말할게요, 여러분들. 내가 했던 new meta 중에 가장 안 좋아. 제가 했던 new meta 중에 가장 안 좋아요. 나 이십삼 stack? 덧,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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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덧딜! 덧딜, 덧딜! It's very good! 메자이 이십오 stack에 오 라바돈입니다. 이러면 덧딜 얼마 들어간다? 대략 천삼백 들어갑니다. 오, 이건 인정, 인정? 오케이, nice. 아, 그래도 유튜브가 하나 뽑았다. 아우, 마음에 들어요. 여러분들, 꺼진 불도 다시 보자 이런 말이 있어요. 저 역시 똑같습니다. 망한 컨텐츠도 다시 되살리자. New meta 끝! 이제 캐리하러 간다. 야, 덤벼! 뿡! 덤벼! 어? 나 소식에 있다. 이럴자고 준비해왔거든? W 뿡! 이건 나 먹어. Goodbye. 일로 와. 이거! 까이팅? 까이팅? Very nice. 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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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탈진스! 뿡! 까이팅? 까이팅? 아, 안녕히 계세요. 그래도 많이 때렸어. 행복해, 난. 이거 지금 들어오신 분들은 성시훈이 게임 캐리한 적이었는데? 이십, 십사로? 어, 이거 지금 스팀 보니까 여러분들? 어, 이거 약간 이렇게 만들까 그러면? 어, 어떻게 이런 일이. 여러분 빨리 빨리 와, 여러분들 빨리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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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여러분들 와. 이걸 역전해 빨리 여러분 와, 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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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 가자, 가자, 가자. 와, 여러분들 이걸 이기다니. 와, 진짜 대박. 아, 여러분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성시훈 캐리 지렸다, 뭐 성시훈 잘했다. 와, 유화 kiting 쩔었다. 와, 응가 싼 거야? 아, 여러분들, <laughs> 여러분들, 아, 야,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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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일단은 수상 소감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오늘 굉장히 아름다운 밤이네요. 어, 정말, 어, 정말 할 말이 많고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이제 진짜 마지막 한번 하겠습니다. AP 징크스는 하지 마세요. 정말로 안 좋은 것 같아요. 시훈님 방송 보고 절대 포기하지 않겠다는 거 바뀝니다. 아 근데 여러분 그건 맞아요. 근데 진짜로 솔직히 그냥 망한 거였거든? 근데 제가 어떻게든 상황극 어떻게든 하고 멘트 막 진짜 막 생각하는 거 다 해가지고 진짜 간신히 살리긴 했어요. 여러분들 한 게임 한 게임 노력해야지. 이제 진짜 스트리머의 자세 아니겠습니다 여러분들. 어 우이면 우이면 유아라고요? 죄송한데 저 지금 호감. 아 또 노력을 그래서 노력을 알아봐 주시니 정말 감사합니다. 고마.
송현기님 후원.
됐어? 됐나? 아, 여러분들 아 눈물이 나와가지고 선글라스 찍을게요 여러분들. 어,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One, two, three, cheers.